3월 18일 일요일 아침 7시가 막 지났습니다. 오늘도 한번 영상 편지 한번 올려봅니다. 음악 소리도 들리고 새들 지저귀는 소리 들리고 방호제 앞 계곡 물소리도 함께 어울려서 멋진 음악을 연출해냅니다. 화엄세계가 별거 같겠습니까? 이렇게 어울려서 사는 것이죠. 새는 새대로, 또 돌은 돌대로, 나무는 나무대로, 어떤 때는 다른 곳에서 날라온 비닐 조각도 여기서 함께 어울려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못난 놈 잘난 놈 함께 어울려서 세상을 일궈가는 것, 그게 화엄세계일 것입니다. 저도 그 꿈을 꿉니다. 좀 더 여유로워져야 되겠어요. 참 성질이 급했거든요. 화내는 건 많이 줄였는데 그래도 속으로까지 다 참아내고 참는 게 능사는 아니겠습니다만 너그럽게 봐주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도 제가 취약합니다. 세상 사람들 너그럽게 봐줘야죠. 예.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 극복해야죠. 불보살님들이 보살펴 주실 것이고, 나와 가깝게 지내는 오랜 친구들, 가족들은 물론이고요. 서로 도우며 잘 살아가게 될 거예요. 자, 힘 한번 내봅니다. 힘내겠습니다.